유하! 좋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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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사튜브입니다. 아, 여러분, 오늘은, 오늘 볼 컨텐츠, 바로, 아, 우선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 저랑, 어, 콜라보도 많이 하고 싶으시고 그러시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 기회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아, 저랑 같이 콜라보를 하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네, 그 분들은 여기로 찾아오세요. 아니, 여기가 어딘지 안, 안 알려드릴 테니까. 아, 제가 힌트를 조금 설명란이랑 댓글에 드리도록 하고요. 어쨌든 찾아오시면, 네, 제가 기프트카드랑, 네, 다른 선물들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제가 지금 있는 장소에 찾아와야 돼요. 네, 저를 어디서 만난다거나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아시죠? 자, 여러분, 그리고 제가 조만간에 깁카 이벤트를 와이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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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아, 여러분, 그래서 제가 조만간에 또 깁카 이벤트를 진행할 거니까, 아, 한 사, 오일 뒤에 깁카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죠. 하죠, 하죠. 자, 여러분, 그래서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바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네, 다시 한번 좀비 영화 소품을 소개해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썸네일 사진 찍고, 아, 알겠어요. 뭐, 뭐, 멋 안 부릴게요. 네. 아, 이거는 솔직히 내가 멋을 부린 게 아니고 내가 원래 멋있으니까 멋을 부릴 수밖에 없는 거지. 아야, 팔 보이면 안 돼. 아, 그냥 좀 이따 찍도록 하고, 네, 총은 다음에 소개해드리는 걸로 하고, 네, 바이. 존바!